기후의 눈으로 경제를 읽다. 안녕하세요. CBS 기후로운 경제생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홍종호입니다. 한 주 동안 세계 각지에서 벌어진 기후 현안 전해드리는 주간 기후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도 CBS 경제부 최서윤 기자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거 아세요? 오늘이 저희 방송 일 년째입니다.
예. 예, 영광입니다.
<laughs> 그 저하고 이렇게 같이 하시면서
<laughs> 예.
세계선 농구, 스케이트 농구 그런 경기 준비돼 있고
일 년 동안 어떠셨어요?
저는요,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랑팔레에서 태권도, 펜싱 대회가 열리는 등 유명한 명소에서 예, 경기를 보는 그런.
처음에 제의를 받았을 때 이 분야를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지금 약간 마인드 세팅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이제 경제부 기자잖아요.
네.
경제 뉴스 보면은 이게 기후랑 어떤 연관이 있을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게 다음 주 주제 고민 때문에 하는 거긴 한데 어, 저는 생활에 그 이런 게 달라지지 않았나.
네.
다른 많은 분들도 뉴스를 볼 때 우리 사회 뉴스, 정치 뉴스, 경제 뉴스 볼 때 기후의 관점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각을 기를 수 있다고 하면 이 프로그램이 취지에 맞는 성과를 달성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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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모범 답안입니다. <laughs> 예, 저도 하여튼 뭐 방송 이런 거 완전히 처음 해보는 사람으로서 일 년 하면서 보람이 있었고요.
<laughs> 예. 네. 네.
무엇보다도 제가 가장, 어, 절실하게 생각하는 또 제 전공인 이런 주제를 가지고 네. 방송을 진행할 수 있어서 굉장히, 어, 큰 어떤 감사 또 기뻤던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예, 앞으로도 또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해 주셨죠?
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이불 두 겹 덮은 한반도, 북태평양 고기압이 뭐길래?
예, 이게 저희가 안 그래도 더운데 더운 얘기하면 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이번 주말 정말 너무 덥지 않았습니까?
정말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네,
이게 폭염주의보 넘어서 폭염경보가 아주 전국에 내려졌어요. 그래서 햇볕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솔직히 밖에 있으면 저는 사우나에 있는 것처럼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그냥 한 오 분 정도만 걸어도 온몸에 땀이 줄줄 흘러가지고 맞아요.
밤에도 안 떨어져요, 기온이.
밤에도 안 떨어져요. 예, 너무너무 덥고 힘들었습니다.
네.
이게 수-, 수치로도 나타나요. 서울 기온이 공식 기록으로 삼십팔 도까지 치솟았고요. 경기도 안성에서는 낮 기온 사십 도 넘었다고 합니다.
음.
온열 질환자 지금 누적 이, 이천삼백 명 넘었어요. 사망자도 나오고 있죠.
네.
이게 단순히 그냥 여름이라 그렇다라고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체감하실 거예요. 이거 뭔가 달라졌다. 뭔가 이상하다. 자, 너무 지금 뜨거워서 그런데 자, 원인이 고기압에 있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자, 이번 여름에 이중 고기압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게 티베트 고기압이랑 북태평양 고기압이 동시에 한반도를 이중으로 덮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불 두 겹을 덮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요.
이게 정말로 실제로 두꺼운 이불을 두 개를 덮고 열풍기를 틀어놓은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예, 지금까지 이제 더웠던 거는 이제 지나갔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앞으로 한반도 날씨의 결정권을 쥐고 있는 것도 바로 이 고기압이라고 합니다.
음.
그중에서 북태평양 고기압이라고 해요. 그래서 두 개 고기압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
사실은 우리 일반 국민들께서도 북태평양 고기압 하면은 방송에서 일기예보 방송에서 많이 듣는 거예요.
네. 네.
또 우리 방송에서도 왜 이 지역에 해수 온도가 지난 팔십 년 동안 전 세계 해역 중에 제일 많이 올랐다 이런 방송을 우리가 한 적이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게다가 지금 북태평양 고기압 플러스 티베트 고기압 이 겹쳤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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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북태평양 고기압 좀 익숙해요. 전 사실 막 이렇게 햇볕이 이렇게 뜨거운, 뜨겁고 맑은 날씨를 좋아해서 <laughs> 북태평양 고기압을 좋아했는데 이게 이제 정도가 지나친 거죠.
음. 네.
<laughs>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원래 생각하는 기압 배치가 고기압 오고 저기압, 그다음 또 고기압 이렇게 해가지고 순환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름철에 이 두 개의 고기압이 이중으로 덮이는 형태가 뭐 처음은 아니래요. 간혹 발생을 한대요. 가만히 보면 우리 되게 막 더웠던 뭐 천구백구십사 년, 그다음에 이천십팔 년 뭐 이런 여름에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두 개가 나타난다는 게 서로 다른 대기층에서, 그러니까 높이가 다른데 이게 독립적으로 발생을 하는, 그래서 겹치게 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우리 한반도 상공을 딱 감싸 안는 거군요.
예, 위에서부터.
열돔으로 딱 갈-, 감싸 안는 이런 현상.
맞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가두는 거죠.
네.
자, 먼저 상층부, 그러니까 한반도 상공 십이 킬로미터 내를 차지하는 아주 높은 데에는 티베트 고기압이 온대요. 티베트 고기압이 말 그대로 티베트 고원의 이 넓은 대륙층에서 가열된 공기가 부풀어서 만들어지는 고기압인데요. 대륙에서 이게 뜨거운 열을 받아서 만들어지니까 고온 건조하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뭐 인도양 쪽 바다가 뜨거워진다던가 아니면은 뭐 겨울철에 티베트 고원에 눈이 안 내리든가 뭐 이런 현상이 있으면 티베트 고기압 세력이 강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지구 온난화가 심화될수록 이 티베트 고기압의 세력이 점점 세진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이 티베트 고기압이 상층부라면 이제 그 밑으로 중하층부, 그러니까 한반도 고도 한 오 킬로미터 상공에 오는 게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자, 이름대로 태평양 바다에 본거지를 둔 아열대 고기압이에요. 바다에서 발생을 해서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상하층에서 이게 서로 다른 기원이랑 다른 성격을 가진 고기압대가 동시에 발달하기 때문에 두 고기압이 겹쳐진 것처럼 예, 두 개의 이불을 덮었다 말씀드린 겁니다.
네.
자, 우리가 원래 고기압대는 구름도 없고 날씨도 맑다고 알고 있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그런 날씨인데 이게 뜨거운 햇빛이 맑은 날씨에 내리쬐면서 지표면이 막 뜨겁게 가열이 되는데 고기압 두 개가 겹치면서 이게 낮 동안 축적된 열이 밤에도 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밤에 어제 밤에 사실은 저희 조그만 가족 모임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식당에서 나왔는데 팔, 삼십팔 도?
네. 밤에. 예.
밤에 일, 여덟 시 반쯤.
예.
어우, 너무 놀래가지고.
네. 밤이 더 괴로워요.
예.
잠을 못 자니까.
예.
예.
어우, 정말 그렇게까지 이게 두 개가 겹쳐 있다 보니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 고기압이, 이 이중 고기압이요, 작년에 구월에 나타났었대요. 그러니까 작년에 지난 이제 작년 구월이 관측사상 가장 뜨거운 구월이었는데 그 원인도 바로 이중 고기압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음.
예, 이게 원래는 이게 폭염 절정기 우리나라 한 칠월 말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 나타나는 게 그래도 정상인데 올여름에는 그냥 이번 달 칠월 초부터 이런 양상이 나타났던 게 되게 이례적이었다. 이렇게 분석이 되더라고요.
음, 음.
예, 아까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티베트 고기압 세력이 지금 커진다 이런 언급을 드렸잖아요. 전문가들이 기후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티베트 고기압이 한반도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질 거다.
아.
이렇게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중 고기압, 이런 폭염, 뜨거운 폭염 현상 더 자주 강하게 나타날 수 있고요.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 이제 여름의 폭염의 핵심 메커니즘이 될 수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옵니다.
아하. 그래요. 근데 이게 과거에는 자주 발생한 건 아니었던 거죠? 어떻게 된 겁니까?
뭐 자주 발생했던 거 아니고 이게 막 드문 건 아닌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처럼 폭염 되게 심할 때 우리 아 너무 더웠다 이때는 대부분 원인이 그런가 봐요.
음. 아, 그랬군요.
천구백구십사 년 저는 이천십팔 년 여름에 되게 더웠던 기억이 있는데 예.
그거는 그때가 우리 대한민국 관측 역사상 가장 더웠던 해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여름. 예.
이천십팔 년 여름에.
예.
예.
그쵸.
사십일 도를 찍은 지역이 있어요. 역대 최고입니다.
사십일 도요?
예.
어디가?
역대 홍천. 예, 홍천, 예, 홍천이 사십일 도를 찍어서 그게 역대 최고예요, 지금까지.
홍, 강원도 홍천이 사십일 도요? 아, 강도 있는 곳인데, 예.
아직까지 서울은 공식적으로 사십 도를 넘은 적은 없거든요.
너무 넓고, 예.
올해 꼭 넘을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들고 있어요. <laughs> 네.
그쵸, 두렵습니다. <laughs> 북태평양 고기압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도 우리나라 여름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음.
이게 우리나라 완전히 덮으면 맑고 더운 날이 이어지고요. 만약에 이게 경계에 살짝 걸쳐지면요.
음.
이게 찬 공기랑 만나면서 비를 뿌린다고 해요. 그래서 북태평양 고기압이 어디에 어떤 형태로 있느냐가 한반도 날씨를 결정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올해 장마 이례적으로 빨랐잖아요. 예, 이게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너무 빠르게 확장을 해가지고 이게 계속 이렇게 장맛비를 뿌렸다가 여기 올라가고 나서는 폭염이 이어진, 예, 그런 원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번에는 이 폭우와 폭염이 이 교차 반복하는, 음.
네. 극단적 장마. 예. 그게, 그게 원인이었다고 해요.
예.
근데 이게 티베트 고기압 세력도 점점 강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북태평양 고기압도 최근 수십 년간 뭐 꾸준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대기랑 바다 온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티베트 고기압은 대륙에서 만들어져서 건조한데 북태평양 고기압은 바다에서 만들어져서 물을 많이 머금게 되잖아요. 이때 이제 정체전선이 한반도 지역에 형성이 되면 우리 많은 양의 비가 한 번에 쏟아지는 올여름 같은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날씨가 돌변하는 상황이 어, 북태평양 고기압이 얼마만큼 강하게 세력을 어, 확산하느냐의 여부에 달려있다.
예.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날씨가 이번에 지금 막 극한 폭염이 왔다가 극한 폭우가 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원인이 북태평양 고기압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김백민 부경대 교수 설명에 따르면요. 지금 여름철에 북극에서 내려오는 한기도 강해지고 있대요. 그래서 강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또 이 강한 찬 공기랑 맞부딪히면 이 물폭탄 같은 비가 쏟아지는 거라고 예, 또 한 가지 원인을 설명하셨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기상청이 여름에 가장 주목하는 기단도 북태평양 고기압인데요. 기상청 자료를 보면요. 기상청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하루에 한 번 숨을 쉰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실제로 하루 한 번씩 수축이랑 확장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수축과 확장 범위에 따라서 비구름의 위치가 달라지는데 그 범위가 커요. 한 칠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해요. 서울에서 안성까지의 거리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비구름이 비를 쏟아낼 건지를 결정하는 게 북태평양 고기압이라고 합니다.
음. 음. 다음 주 날씨. 이제 이러다 보니까 정말 이제 일기예보를 안 볼 수가 없고 보기가 좀 두렵기도 해요.
네. 예, 실시간으로 봐야 돼요.
<laughs> 다음 주 예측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laughs> 네, 당분간 계속 덥다고 합니다. 근데 한 이십구 일까지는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이 세기 때문에 당분간은 더위가 누그러질 일은 없다고 기상청이 보고 있다고 해요.
음.
이 고기압에 더해서 한동안 동풍 계열 바람이 들어와서 이제 뭐 태백산맥, 소백산맥 넘어서 이제 바람이 오는 거예요.
네.
그럼 산맥 넘어서 바람이 오면 이 푄현상 때문에 또 열풍이 막 들어오기 때문에 온도가 가파르게 오를 전망이라고 합니다. 당분간 체감 온도 삼십오 도 내외로 예정돼 있다고 해요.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폭염이 계속될 수도 있고 폭우가 또 쏟아질 수도 있어요. 둘 중 하나예요. 지금 기압 변동성이 되게 큰 상태라서 뭐 하나를 이렇게 찍어서 예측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오늘이 월요일인데 예를 들어 수요일, 목요일 이후에는 사실은 예측이 쉽지 않다.
네. 예. 물폭탄이 또 떨어, 예, 떨어질 수도 있고 폭염이 계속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기상청도 좀 최신 기상 정보를 확인해달라.
아,
당분간 좀 실시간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폭염이랑 폭우에 다 철저히 대비를 해야 되니까 양우산 같은 거 하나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니면서 폭염에는 더위를 피하고 폭우에는 비를 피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이 북태평양 고기압, 이게 우리나라 한반도에는 굉장히 중요한 기단인데 아직은 어, 그 정체가 분명하게 다 분석이 된 것 같지는 않고 시시각각 그 강도가 더 세진다는 느낌을 저도 받게 되네요.
예.
앞으로 많은 연구도 필요하고 또 정확한 기상 예측 이런 것도 굉장히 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자, 지금까지 첫 번째 이슈 살펴봤습니다. 네.